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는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안심카 구자욱 팀장입니다. 자, 정말 오늘도 정말 소중한 시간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하고 정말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안심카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제네시스 최고급 세단 G90, 이제는 많은 감가로 가성비 있게 탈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정말 많이 찾으시는 21년형 개선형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의 포인트는요, 자, 21년형 개선형 모델입니다. 기본적으로 전자제어 서스펜션, 지능형 헤드램프, 후방 추돌 방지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자, 21년형 약 72,000km, 정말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아쉽지만 정말 운행이나 안전에 지장 없는 도어 단순 교환 있으니까요. 성능지상 무사고 차량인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정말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는 신차가 약 8,400만 원 정도 되는데요. 저희 안심카에서 정말 가성비를 더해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정말 자랑할 게 많은 오늘의 G90 스펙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준비한 추천 차량 스펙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281모의 9563, 당사가 100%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없다는 거 고지 한번 드리고요. 자, G90 3.8 GDI 4륜 럭셔리 모델입니다. 20년 8월 등록 21년형 개선형 모델이고요. 자, 기본적으로 전자제어 서스펜션, 지능형 헤드램프, 후방 추돌 방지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주행거리는 약 72,000km, 정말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자, 색상 또한 정말 실제로 보시면 너무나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외관은 로얄블루, 내부는 하바나 브라운 투톤으로 정말 한층 더 고급스럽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으로는 기본적으로 전자제어 서스펜션, H트랙 전자식 4륜, 컨비니언스 패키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운행이나 안전에 지장 없는 도어 단순 교환 있고요. 성능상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개선형 모델, 정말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는 G90 외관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 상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 281모의 9563, g90 3.8 GDI 4륜 럭셔리 등급입니다. 자, 전방의 그릴부 모습, 네, 역시나 깔끔한 컨디션, 네, 유지하고 있고요. 자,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 그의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제네시스 엠블럼, 네, 이상 없이 장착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라이트 부분입니다. 자, 개선형 모델이기에 지능형 헤드램프, 야간 운전 시에 많은 도움 받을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자, 가까이서 보시더라도 백화 현상 없고요. 네, 스크래치 없는 모습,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본넷 부분입니다. 역시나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 로얄 블루, 영상과 다르게 실제로 보시면, 네, 정말 한층 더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느낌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관은 저희가 광택 및 유리막 코팅 통해서 완벽하게 상품하고 있다는 거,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대쪽 라이트도 마찬가지로 백화현상 없고요. 스크래치 없는 모습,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말 요즘 들어서 많이 찾으시는 이 휠 부분입니다. 멀티 스포크 휠 장착되어 있고요. 자, 한층 더 멋스러운 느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희가 네 짝 다 휠 복원 완료한 상태라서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타이어 tread는 한 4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측면부 모습입니다. 역시나 스크래치나 문콕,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네, 이렇게 측면에서 보시면 단차 없는 모습, 네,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휠 당연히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요즘에 정말 그 멀티 스포크에 많이들 찾고 있는 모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후면부 모습입니다. 자, G90, H트랙 전자식 4륜, 정말 사계절 내내 안전운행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음 없이 작동되는 전동 트렁크, 이상 없이 작동되고 있고요. 자, 트렁크 부분, 저희가 늘 말씀드리지만 쾌적한 환경 위에서 저희 시트 탈거 후에 바닥, 천장 이런 트렁크 부분까지 실내크리닝 완벽하게 하고 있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작동되는 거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정말 약 72,000km 개선형 모델이고요. 정말 자랑할 게 많은 차량입니다. 정말 짧은 주행거리, 가성비 있는 차량 원하시는 분은 꼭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 상태 한번 만나봤고요. 내부 들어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내부 모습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90 전반적인 느낌이고요. 자, 이 톤 자체가 하바나 브라운 톤에 시트는 반브라운 시트 되어 있어서 한층 더 정말 고급스럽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도어 쪽도 마찬가지로 찍힘 이런 흔적 없고 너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 톤은 전체적으로 하바나 브라운 톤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렉시콘 사운드, 이런 기본적 윈도우 스위치, 운전석 메모리 시트, 이렇게 전동 시트, 이렇게 보시면 기본적으로 측후방 경보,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이렇게 ambient까지 은은하게 나오는 모습 보일 수가 있겠고요. 자, 이 시트 부분 너무나 컨디션 좋습니다. 정말 승하차 시 꺼짐이나 쿠션 이런 까짐이 많은데 그런 거 없이 정말 관리 잘 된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내부로 한번 들어와 보면, 자, 그럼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정말 잡음 없이 핸들 진동 없이 조용히 시동 걸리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전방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이상 없이 장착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하단부로 내려가서 보시면 이 차의 주행거리는 정확하게 71,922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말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모니터 통해서 이렇게 측후방 모니터 화면 통해서 한층 더 운전하시는 데 있어서 안전운행 하시는 데 도움 받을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핸들부 모습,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본적인 블루투스나 음량 스위치 되어 있고요. 자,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보험료 할인 혜택까지 한번 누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직관적인 센터 페이스 부분들 되어 있고요. 자, 이런 기본적인 장치들, 기어 레버 있고요. 자, 통합 DRS 버튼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보조석 마찬가지로 통풍 열선, 통풍 열선 3단계씩 가능하고요. 핸들은 2단계, 열선 2단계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원터치 후석 커튼은 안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2열 넘어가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자, 차키 또한 완벽합니다. 자, 일반 키 2개, 자, 카드키 1개 이상 없이 보유하고 있고요. 자, 무선 충전 패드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아무래도 G90 차체가 있기 때문에 후진 넣었을 때 around view 장착된 모습 보일 수가 있겠고요. 자, 터치 한 번으로 정말 사각지역 꼼꼼하게 체크해서 한층 더 안전운행 하시는데 도움 받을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반대쪽 보시면 ambient 무드등 정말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자, 이런 부분 하나하나까지 저희가 실내크리닝 좀 완벽하게 해놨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ambient 정말 많이 설명해 드렸기 때문에 정말 기분이나 날씨 따라서 이렇게 뭐 색상이라던가 밝기 조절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반대편 시트 역시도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21년형 개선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72,000km, 정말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1열 상태 한번 만나봤고요. 2열 넘어가서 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2열 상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반적인 2열 느낌이고요. 자, 역시나 넓은 실내 공간 자랑하고 있는 G90 차량이고요. 자, 도어 쪽 역시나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하바나 브라운 톤 되어 있고요. 요 시트 부분은 반브라운 시트 장착되어 있어서 정말 실제로 보시면 외관 로얄 블루와 한층 더 조화롭게 이루어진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와 보면 이런 기본적인 온도 장치는 액정 통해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2열은 열선 3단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당연히 통합 DIS 버튼 뒤에서도 조작하게끔 되어 있고요. 자, 이런 소모품 부분, 자, 보시면 터치 한 번으로 후석 커튼, 정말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무드등, ambient 등 나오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이런 시트 부분 정말 너무나 깔끔합니다. 정말 가까이 계신 분들은 내방해 주셔서 보시면 한층 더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습니다. 자, 멀리 계시거나 바쁘신 분들은 홈 서비스도 많이 이용하시니까요. 꼭 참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2열 정말 빠르게 한번 만나봤고요. 자, 스펙 정리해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준비한 추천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281모의 9563, 당사가 100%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없다는 거 다시 한 번만 고지드리고요. 자, G90 3.8 GDI 4륜 럭셔리 모델입니다. 20년 8월 등록 21년형 개선형 모델이고요. 기본적으로 전자제어 서스펜션, 지능형 헤드램프, 후방 추돌 방지 기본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는 약 72,000km, 정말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색상 또한 정말 실제로 보시면 너무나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외관은 로얄 블루, 내부는 하바나 브라운 투톤으로 정말 한층 더 고급스럽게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옵션으로는 정말 기본적으로 전자제어 서스펜션, H트랙 전자식 4륜, 컨비니언스 패키지 장착되어 있고요. 자, 운행이나 안전에 지장 없는 도어, 단순 교환, 성능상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차량 정말 개선형 모델이고요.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다는 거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전반적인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은 로얄 블루입니다. 정말 실제로 보시면 많이들 만족스러워하는 색깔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외관은 광택 및 유리막 코팅 통해서 완벽하게 상품하고 있고요. 자, 이 휠 부분도 휠 내장 모두 복원한 상태입니다. 자, 멀티 스포크 휠, 정말 요즘에 많이 찾으시는 휠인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측면 모습도 역시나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정말 자랑할 게 많은 차량입니다. 정말 신차가 약 8,400만 원 정도 되는데요. 정말 이제는 가성비 있게 타실 수 있을 정도로 많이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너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정말 영상과 똑같습니다. 정말 가까이 계신 분들은 내방해 주셔서 차량 상태 체크해 주시면 한층 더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고요. 바쁘시거나 지방에 계신 분들은 홈 서비스 정말 많이 이용하고 계시니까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안심카 정말 대형 세단 전문입니다. 정말 고객님이 타시던 차량 이 매입도 많이 하고 있고요. 자, 이 차 외에도 많은 차량 보유하고 있으니까 다른 스펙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 위 번호로 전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뭐 구입 및 대차, 뭐 저금리 할부, 전액 할부, 중고차에 궁금한 건 언제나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말 안심카에서 정말 신차가 약 8,400만 원 정도 되는데요. 자, G90 3.8 GDI 4륜 럭셔리, 정말 안심카에서 준비한 금액은요 3,890만 원입니다. 3,890만 원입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 끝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정말 좋은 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심카 구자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